그래야 킬을 더 많이 할 수 있지.
하라님 그 싸움을 할 때.
아니지, 사냥할 때 옵차 안 키잖아. 사냥할 땐 옵차 안 키니까.
방금 애들은 사냥이야.
블랍 뜨지 않아 계속? 그렇게 다.
근데 우리 블랍 없어서 갑시다.
우리 다 좌우 좀씩 나눠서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오케이.
오, 뭐 이렇게 상기 잘해. 역시 다들 집이지 하다 보면은 눈치가 있어. 알잘딱하네. 역시.
군필입니다, 군필.
오케이, 오케이. 상계 좋아.
그 군대 이야기 금지입니다, 잠시.
맵 티어 높은데. 아, 클리프.
밑에 Blob.
blob.
저거 한번.
저거 아발일 거거든요. 저 아발 던전이거든요.
<laughs> Matdol 집에 가고 싶.
저 아발이거든요. 아발. 어디가? 얘 뭐임?
Inspect 좀.
예, 아발 앞에. 아발 이제 나왔어. AAA.
나왔다고?
1400.
쑤신 거 아니야?
얘 쑤신 거 같은데?
스컬, 스컬 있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죽으면 가능해요.
이거 힐러야?
그올.
그올도
있는 사람.
듀얼 소드.
아이고, 한 10명
요거 핑, 요거 핑.
핑에 내렸어요.
내려보세요, 내려보세요. 그냥 물어보세요.
핑에 내렸어요.
좀 많다, 좀 많다.
나 물게 그냥.
우리가 더 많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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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해.
핑에 와파.
갑시다, 갑시다.
Wildfire.
오케이, 오케이.
Nice.
다 낙마된다.
스킬 너무 다 박지 마세요.
여기 낙마댐 둘. 핑에 둘 낙마.
우리 우리 약간
빠짐? 예,
얘네 내렸다.
분리됐거든.
얘네 캄란
있어. 써야 돼요. 캄란 있어요.
분리됐어요. 분리됐어요. 좀만 천천히 하세요. 분리됐어요. 좀만 천천히 하세요.
블루.
이제 밑에 쪼아. 밑에 그냥 푸시해가지고 먹어. 밑에 쫓고 있는
우리가 밑으로 가. 우리 밑으로 가. 밑으로 가. 우리 밑으로 가.
얘네 위에 내려.
이제 많아. 여기 핑이 다 디마. 핑이 다 디마. 좀 많아. 좀 많아.
오케이.
이제 내려. 이제 내려. 이제 내려. 이제 내려.
너 뭉쳐있지 마세요.
이건 옵차
퍼져, 퍼져.
핑 안 줘. 핑 안 줘. 핑 안 줘.
음식 준비하고.
헤비 메이스도 있어요.
누가 박았는데 지금?
아씨.
형님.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긁어 긁어 긁어.
열 clap, 열 clap.
하나, 둘, 셋.
잘한다, 잘한다. 이거 이겼어.
뭐 이겼어?
힐러들 봐주면 좋아. 이거 우리 주디.
좀 더 뒤쪽으로 깊게.
나한테.
내가 십자가 깔아서 아 이거
여기 포마 포마 포마.
Clap 하나 더. 힐러 봐줘. 힐러 왕관 봐줘.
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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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왕관 볼게요.
열마님 위에 계속 먹고 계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
왕관 도포 왕관 도포 왕관 도포. 도포 던졌어. 도포 던졌어.
별님 어디? 별님 어디? 별님 별님
힐 좀, 힐 좀. 여기 위에.
하나 더. 여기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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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셈.
네, 세훈이 가고 있어. 세훈이 가고 있어. 세훈이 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그 두님 뒤에 컨디션 좀. 뒤에 컨디션 해주세요. 뒤에 해주세요.
우리 full condition, full condition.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존나 맛있어.
오른쪽 하나 먹어.
여기 오른쪽.
혼자 쫓아가고 있어요.
듀얼 소드 8.1.
저 세호 쪽에 가야 돼.
잠깐만 안 돼.
왜 안 와 왜? 핑 ping.
아래 핑, 아래 핑 가는 중. 아래 핑 가는 중. 아래 핑 가는 중. 아래 핑 가는 중.
샀어요. 샀어요. 샀어요.
여기 딜러 한 명만 오실 수 있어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와거 잘했다. 나이스. 와거 나이스. 오케이 뒤로 빠졌다. 뒤로 빠졌다.
빠졌다.
신발 쳤어. 마운트 탄다? 왜 타냐?
때려 한 대만. 미친 거 아니야?
갈아버려 씨.
잉 나도 할로 먹고 싶어.
막타!
이 녀석.
이 녀석.
왔어요 여러분들.
뭐야, 뭐 날아온다.
빨간 몸 뭐야?
빨간
빨간
몸. 이거 빨간 몸은
빨간 몸 잡아.
우리 한 명도 안 죽었어?
네.
아 쉽다. 너무 쉽다 이거.
너무 잘하네.
무스 새끼 먹어.
어 뭐야?
님들 잠시만요. 우리 18cc거든요.
또 있다 이거.
슬슬 복귀합시다 일단.
오케이 오케이 합시다.
아니 우리 지금 1시 15분밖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나오네.
아니, 그냥
이거 뭐야? 멧돼지.
우리 내가 봤을 때 지금
님들.
얘는 어디서 나왔냐? 얘 7.1, 8.1 포트, 8.1 포트 핑.
달려봐. 달려봐. 풀려 풀려.
너 도포 맞았어. 도포 맞았어. 도포 맞았어.
퓨리 보여주나? 퓨리 보여주나?
앞에 가서.
퓨리 제발.
낙마만 시켜.
어 퓨리.
나이스 퓨리 나이스.
신발 켰다. 신발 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들어가. 넌 때려 죽어도 못 살아.
어 포트 8.1 포트 때려 죽어도 에어본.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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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집중해야지 여러분. 잘했어.
아, 한 입만 주세요. 아이 맛있다. 아이 8.1. 오.
독도 나와서 바로 바로 죽었다.
님들 님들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복귀 시작해야 한 딱 맞춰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우리 SE로 가야 돼. SE로 가야 돼.
S로 가야 돼.
우리 다 챙겼죠?
그 저기 가야 돼. 저기 가야 돼.
님들 가면서 그
Matdol님 집에 가고 싶은데 못 가.
코어 좀 넣어봐.
어.
아니 MC가 계속 서 있는다니까 거기 30분 동안.
와, 옵작했다, 씨.
나도 이번에 옵 잡혔다. 나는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아니, 방금
아, 근데 방금은 옵차 안 켰으면은 솔직히 위험한 상대긴 했는데 애들이 그냥 못 싸웠음.
아, 네. 그 사실 오더바레스도 사냥이긴 해.
아, 맞긴 한. 아 근데 맞찍는 쟤는 기어를 어찌됐든 입었잖아. 조금 그래도.
좀 비싸게 입었.